Birth parents. It has me and my sister. I think she was taking the picture.
2살 때 미국으로 입양된 그는 7살 어린 나이에 입양 사실을 처음 알았습니다.
예.
그 후 그의 가슴 한켠에는 얼굴조차 모르는 한국의 가족이 자리 잡았습니다.
Thing for myself, since I was adopted, it's just been one of those questions that's been in the back of my mind, just wondering why. It's like a missing piece to the puzzle.
원망보다는 그리움이 컸습니다.
A lot of stuff, even for my development.
하지만 가족을 찾을 수 있는 단서는 입양 서류뿐. 과연 최영규 씨에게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요?
찾았으면 좋겠는데요.
며칠 후
이쪽은 우리 최영규 씨의 아버지 쪽 형제들 추정되는 분을 좀 확인하러 왔습니다. 예, 혹시 여기 최규학 씨 댁인가요? 예, 경찰청 실종아동책센터에서 나왔습니다.
입양 서류에 나와 있는 몇 줄 정보를 토대로 어렵게 아버지 형제의 주소를 알아낸 이건수 경위.
안녕하세요. 경찰청 실종아동센터인데 최규학 씨 안녕하세요.
최영규 씨는 소식을 듣고 한달음에 왔습니다.
예.
다름이 아니고요.
이곳에 나와 내 부모를 기억하는 사람이 있을까?
아니, 긴장, 예.
긴장한 채 집 안으로 들어서는 최영규 씨. 그런데 그를 알아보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요?
All right.
예. 그 저기 막내 딱 보니까 아주 아버지하고 아주 저기네.
어.
예.
바로 큰어머니였습니다.
아하, 예.
많이 아팠어요. 몇 년 동안 아팠어요. 작년에. 예.
아, 돌아가셨군요.
이제 만날 수 있겠구나 싶었는데 왜 진작 서두르지 못했을까 후회가 밀려옵니다.
Separated shortly after that, so at least I know that he knew that I was.
먼 미국 땅에서 온 조카에게 안타까운 소식을 전할 수밖에 없어 가슴 아픈 가족. 상처가 덧날까 아버지 대신 최영규 씨를 따뜻하게 안아줍니다.
두 개씩. <laughs> 포도도 맛있겠다.
Yeah, <laughs> at first I didn't know what to expect, but now, like, being welcomed as if I've always been here almost.
또 얘기를 하더라고.
So it's a good feeling to have.
작년만 세상에 저기에서도 얼마나 좋아.
오늘 처음 만난 가족의 위로가 최영규 씨의 얼어붙은 마음까지도 녹였나 봅니다.
훌렁 안 커져서 훌렁 안 커졌어.
이제 26년 아버지의 빈자리를 대신 채워줄 것입니다. 그날 밤 최영규 씨와 이건수 경위가 다급히 걸음을 옮깁니다.
지금 어머님이 포항에서 올라온다고 그래서 오늘 어머님하고 가능하면 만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지금 와 있습니다.
아, 그래요?
꿈에 그리던 어머니였습니다.
예.
내가 미워서였을까, 피치 못할 사정이 있던 것일까, 만감이 교차하던 그 순간
드디어 만나는 건가요?
영규.
어머니가 아들 앞에 나타났습니다.
아, 예.
반가워. 그러니까. 우리 동네 많이 컸네. 많이 닮았어.
아들이 찾는다는 소식에 5시간이 넘는 거리를 한달음에 달려와 놓고도 미안한 마음에 눈물조차 삼키던 어머니.
뭐죠? 아까 그 사진은 돌때
아유, 얼굴 그대로 있네요, 어릴 적.
기억 속 어린 아들의 모습을 보자 왈칵 눈물이 쏟아집니다. 아들은 괜찮다며 이해한다며 어머니의 어깨를 감싸 안아줍니다.
그러니까 엄마를.
어떻게 지내는지 어떻게 크는지 고생은 안 하는지 늘 이 마음 한구석에는 늘 마음이 아프더라고.
Just